고민 해결을 도와줄 발명 원리는 바로 사전 예방입니다. 사전 예방은 무엇일까요? 사전 예방이란 비상시 사용 가능한 수단을 미리 준비해보라는 뜻입니다. 사전 예방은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요소의 신뢰성이 높지 않으면 미리 준비된 비상수단으로 상쇄시킨다입니다. 이렇게 사전 예방이 적용된 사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자전거나 공사 현장에서 사용하는 보호 헬멧이 있죠. 보호 헬멧은 혹시 생길지 모르는 사고로부터 머리를 보호하는 비상수단입니다. 다음으로는 자동차에 있는 에어백이 있습니다. 자동차 에어백은 사고가 나면 순간적으로 부풀어 올라 목이나 머리가 단단한 대시보드에 부딪힌 걸 막아주죠. 마지막으로 미아 방지 목걸이는 아이가 보호자를 잃어버렸을 때 다시 안전하게 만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보호자의 연락처를 적어둔 목걸이를 아이에게 미리 걸어두는 것이죠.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전 예방의 원리를 적용해 비상시 사용 가능한 수단을 준비해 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 예상치 못한 위험한 상황에도 나쁜 결과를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